자, 우리 화홍고 일 학년 어, 또 이제 주말 우리 클리닉 시간이 왔죠. 어, 우리 일요일 클리닉은 저도 마지막 클리닉이라 아주 기쁜데요. 우리 얼른 이 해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같은 경우 우리 음악을 이제 우리가 직접 선택하게 됐다, 뭐 그런 내용의 지문이었죠. 그래서 어, 빈칸에 들어간 내용 정답 일 번인데요. 어, 여기서 이제 올바른 노래를 찾는 것이 결국 이제 뭐와 관련되었다? 상당한 노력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정답 일 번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서 약간 여러분들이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어, 여기서 뭔가 라디오 디제이가 이제 선곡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선곡을 한다라는 게 뭔가 자율성을 좀 더 보장한다는 느낌도 되지만 여기 있는 것처럼 모든 것을 내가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오랜 시간, 오랜 노력이 어, 걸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약간 좀 어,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제목 골라볼 건데요. 정답은 어, 사 번이거든요. 방금 했던 질문이죠. 사람들이 받았다. 뭐를요? 자신의 음악 선택에 대한 어떤 통제권을 넘겨받았다라고 해서 이제 내가 직접 선택하는 그런 맥락으로 넘어오게 된 거죠. 다음 삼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들의 얼굴에 뭐 끌린다라는 얘기잖아요. 진화론적으로. 그래서 정답 일 번입니다. 근데 어, 얼굴을 알아보는 것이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준다, 유지해준다 라고 이렇게 정답 일 번 고르시면 되겠죠. 다음 삼십칠 번 같은 경우 제목을 가장 적절한 거 정답 어, 오 번인데요. 여기서 이제 약간 어, 뭔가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잘못된 misinformation이라고 하죠. 잘못된 정보를 약간 서로 막 공유하고 그런 지금 경향을 얘기하는 건데, 뭔가 이 잘못된 문제, 어, 잘못된 소식에 대한 그런 문제예요. 어디서? 미디어상에서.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나, 맨 마지막 부분에 정부나 어떤 테크 플랫폼뿐만 아니라 개인들 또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어, 여기로 연결된다는 거 이렇게 하나 골라주시면 되고, 삼십구 번 같은 경우는 이게 먹이사슬에 대한 얘기였죠. 정답 오 번입니다. 에너지 소비인데요. 어디서요? 먹이사슬에서 에너지가 약간 팔, 구십 퍼센트가 열로 소비되어 버린다라고 내지는 에너지가 이렇게 이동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삼 번 같은 경우에 어법상 틀린 거 골라볼 건데요. 어, 정답은 이 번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자, 첫 번째부터 하지만 어, 직면하게 됐대요. 그들이 뭐와요? 엄청나게 무수한 다양한 장르의 음악에 대해서 뭔가 이용 가능성을 그들이 직면하게 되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이게 they have to orient, 얘들이 뭔가 자기 스스로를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뭐 자기 스스로 향하게 한다니까 약간 음, 순응하다? 뭐 약간 뭐 그런 뜻으로 쓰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이 상황에 약간 어 뭔가 우리가 적응해 나간다라는 의미로서 여기서 크게 다른 문장 요소가 필요가 없죠. 그래서 which 같은 이런 불완전한 문장이 뒤에 오는 관계사가 아니라 where 같은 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삼십육 번 같은 경우 정답 이제 어 사 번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어 진화가 뭘 포함하냐면은 이 구조의 변화, 즉 한 생물의 구조를 구조의 변화를 포함하는데요. 근데 그게 자 어 여러 세대에 걸쳐서 발생했던 거죠. 이때 어 이게 발생한다는 게 지금 이 구조의 변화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 변화가 발생한 거니까 여기서는 s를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번 같은 경우에 정답은 일 번인데요. 어 잠시만요. 삼십칠 번에 어 정답 아, 미안해요. 일 번이 아니라 삼 번이네요. 아, 오늘 좀 실수가 많네요. 자, 삼 번 같은 경우에 뉴욕 University에서의 연구가 뭘 발견했냐면은 이 사람들이 세 배 더 어, 많은 정보를 이렇게 어, 잘못된 정보를 공유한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어, more이 아니라 이제 이 much 같은 걸로 써줘야 지금 여기 부분이 as as잖아요. 여긴 이제 원급 표현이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more과 같은 비교급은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much로 바꾸는 거였다. 마지막 삼십구 번 같은 경우 정답은 사 번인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그러므로 어, 어떤 그 연쇄의 어떤 단계나 내지는 그 연결의 수가 자 제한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선 the number 이 주어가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단수 취급해서 이거를 그냥 is로 여러분들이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삼십삼 번 어휘 문제부터 볼 건데요. 어, 삼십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 선택이 어, 걔네들의 손에 있다라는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difference 같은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 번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이 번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뭘 측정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디를 봤는지 측정함으로써 과학자들이 뭘 발견했냐? 아이들은 face-like image를 더 본다는 얘기죠. 걔네들이 non-face를 보는 것보다 더 많이 봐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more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번 같은 경우에 어, 정답 일 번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또 이러한 연구가 증명했대요. 뭘 증명했냐? 젊은 사람들이 이 information에 의해서, 자, fool이라는 거 원래 속이다라는 뜻이죠. 많이 속는다는 얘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뭐 여기서는 hard를 약간 없애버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네요. 그렇죠? 어, 많은 사람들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젊은이들이 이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뭐 속아버린다라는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일 번 골라주시면 되고, 삼십구 번 같은 경우는 정답이 오 번이거든요. 이건 뭡니까? Food chain이 더 짧을수록 그리고 생물이 그 체인에 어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보다 완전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양은 더 당연히 크다니까 뭐 larger 뭐 이런 식으로 쓸까요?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내지는 뭐 여기서 bigger 같은 게 더 맞겠네요. 뭐 이런 거 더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글의 순서는 바로 답만 체크할게요. 삼십삼 번의 정답 오 번이고요. 삼십칠 번의 정답 삼 번입니다. 마찬가지 문장 삽입 삼십삼 번에 이 번이고 삼십육 번에 이건 오 번, 그리고 삼십칠 번엔요 정답 마찬가지 오 번이고요. 삼십구 번에는 정답 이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 기타 유형에서 관계없는 문장도 마찬가지로 정답만 체크할게요. 정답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 번에는 정답 마찬가지 삼, 사 번, 삼십구 번에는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 마지막 서술형 약간 요약문 완성해 볼 건데요. 자, 어, 개인들이 뭔가 받은 거예요. 상당한 뭘 받은 거예요? 당연히 통제권을 받은 거죠. 내 음악을 내가 직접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은 뭔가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된대요. 걔네들의 음식, 아, 뭐야, 음식이래. 음악에 대한 어떤 preference, 선호를 탐색하는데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삼십육 번 이거 너무 쉽잖아요. 어디에 끌립니까? 그냥 얼굴에 끌리는 거죠. 그렇죠? 이 faces를 본문에 뭐 약간 복수형으로 나왔나 보네요. 제가 지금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음, 이거를 그냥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삼십칠 번 같은 경우는 다 바로 적어보면요. 어, every individual, 일단은 개인, 모든 개인은 어, needs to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할 필요가 있다부터 적는 거죠. 그 다음에 take responsibility, 이게 책임을 진다는 얘기죠. 뭐에 대해서 책임을 집니까? Combating, 싸울 책임을 지는 거예요. 자, 뭐와 싸우는지 바로 뒤에 목적어 그냥 바로 적으면 되거든요. 이러한 위협과 맞서 싸울 그런 책임이 있다는데 어떻게 해서요? By becoming more information relate라고 본문에서 나왔었죠. 아, 미안, relate가 아니라 미안해요. 어, literate죠. Sorry, sorry. 오늘 내가 마지막 이 클리닉이라서 너무 신났나 봐요. 좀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정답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삼십구 번 같은 경우에 이제 넣어보면요. 여기서는 이제 어, 반의어 같은 거 조심해서 넣어야겠죠. 에너지 tra 에너지 transfer가 더 짧아져요. 더 짧아진다면은 이게 어, 에너지 흡수량이 더 커진다. 지금 그래서 greater 같은 거 바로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shorter를 여기도 바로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바로 어떤 이유다? The number 어, of 뭐 steps를 적어도 되고 이제 links라고 여러분들 여기 본문에 있는 이 그대로 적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정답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 어, 그러면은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